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고린도후서 구 장 일 절에서 십오 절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고린도후서 팔 장과 이어서 구 장인데요. 이 팔 장과 구 장은 연보 헌금에 관한 바울의 가르침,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죠. 구 장 일 절 말씀에 보면 성도를 섬기는 일에 대해서는 그렇습니다. 성도를 섬기는 일, 이게 연보거든요. 연보에 관해서 바울이 지금 이어서 쭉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이 절 말씀에 바울은 너희들 고린도전서, 어, 그다음 고린도후서의 편지를 받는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일 년 전에 구제 헌금에 관한 것들을 미리 자기들이 선한 뜻으로 자원한 적이 있습니다. 근데 바울과 관계가 서로 서먹해지고 끼어지면서 작정한 그 구제 헌금이 중단된 겁니다. 지연된 것이죠. 그런데 바울이 세 번째 눈물의 편지를 보낼 때에 그 편지를 받았던 고린도교회 성도들이 회개하고 돌아서게 됩니다. 그러자 바울은 이 고린도후서 편지를 디도에게 다시 보내면서 다시 한번 상기시킵니다. 일 년 전에 너희들이 중단했던 그 서원했던 그 구제 사역을 이제 다시 끝까지 완수해 주기를 부탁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절 말씀, 내가 너희의 원함을 앎이라. 자발적으로 구제 헌금을 내기로 작정한 그 모든 것을 바울은 알고 있는 것이죠. 일 년 전부터 준비하였다는 것을 자랑하였는데 과연 너희의 열심이 더 많은 사람들을 분발하게 하였느니라. 이 고린도 성도들의 그 열심과 헌신이 아주 주변의 마게도냐, 아가야 지역의 바울이 선교 사역을 하면서 고린도 교회는 이렇게 구제 사역을 위해서 스스로 자원하고 열정적으로 이 일을 했노라고 그렇게 막 자랑하고 다녔죠. 그만큼 다른 교회에 선한 영향력을 끼쳤던 교회가 고린도 교회입니다. 근데 그것을 중단하고 있었는데 다시 분발하기를 원하는 그 바울의 마음들이 여기 담겨져 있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그런 것 없습니까? 하나님 앞에 헌신하고 작정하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떤 선한 뜻과 열정을 가지고 우리가 이 하나님 앞에 이 헌금에 관해서도 뭐 작정한 게 있잖아요. 근데 우리가 이걸 끝까지 이렇게 완성하지 못하고 그리고 인내하지 못하고 의지가 중간에 꺾여버려 포기한 것 없습니까? 그리고 지연하고 있는 것 없습니까? 처음에는 열정적으로 시작하고 작정하고 하나님의 일들을 위해서 나는 이만큼 어떤 일을 하겠노라 했는데 접어버렸던 것 없습니까?
여러분, 다시 한번 오늘 이 바울의 말씀처럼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성실하게 약속을 이루어 완성할 수 있도록 우리가 해야 되지 않아야 할까요? 그러므로 헌금은 자발로 할 마음이 있어야 되고 성실하게 끝낼 그런 마음이 있어야 됩니다. 이게 헌금의 원리죠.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말씀에 비추어 부족함이 없는지 우리 자신을 좀 살펴보고요. 하나님 앞에 작정한 것, 우리가 어떤 고상한 결단이 우리 마음속에 일어난 것 있죠. 내가 교회를 위해서 이거 하고 싶다, 하나님을 위해서 이거 드리고 싶다 하고 부부가 개인적으로 어떤 선한 마음 동기가 세워졌거든. 그 일들을 여러분 이렇게 이루셔야 되는데 중단하는 거 있잖아요. 그죠? 멈춰버린 것도 있죠. 다시 한번 처음에 받았던 그 뜨거운 열정을 다시 한번 불붙이시기 바랍니다. 그 일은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선한 마음을 주셨고요. 그 일을 이루, 이룰 때에 여러분 복에 복이 되실 겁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그 일들을 어떻게요? 내가 가기 전에 다 끝내기를 바란다라고 오 절 말씀에 그러죠. 그래서 준비해서 참 연보답게 했으면 좋겠다. 억지로 하지 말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여러분, 헌금은 억지로 하면 안 됩니다. 우리 헌금을 마지 못해서 드려서도 안 되는 겁니다. 우리가 드릴 마음을 우리가 가, 갖고 있지 못하면 헌금하는 일 절대로 여러분 다 완수하거나 끝내지 못하는 것이죠. 우리가 가만히 보면 하나님의 일에 관해서는, 이런 헌금 원리에 관해서 우리가 좀 등한해 할 때가 많죠. 내 자신을 위해서는 사치하고 우리가 좋은 뭐 먹는 것도 유기농 먹고, 그죠? 또 뭐 좋은 옷 입고 좋은 그런 것들을 구입하고 또 투자할 때도 우리가 때로는 빚을 내고 우리가 과감하게 투자하고 그런 일들을 하지만 우리가 주님의 일에 관해서는 정작 어떻게 해요? 우리가 이런 일들에 관해서 억지로 할 때가 많죠. 직분이 있다면 직분에 걸맞도록 하기 위해서 안 하기도 그러고 하자니 또 그렇지 않고 그래서 대충 우리가 할 때도 있지 않겠습니까? 아끼고 인색하게 구는 태도, 이건 좋지 못한 겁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은 이 헌금에 대한 원칙을 알려주시는데요. 육 절 말씀에 적게 심는 자는 적게 거두고 많이 심는 자는 많이 거둔다 하지 않습니까? 적게 심는 자는 어떤 사람입니까? 아끼고 인색하게 구는 태도를 가진 사람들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일에 헌금에 관해서는 어떻게 해요? 아주 그냥 인색하고 그런 일들에 관해서는 정말로 아까워하는 거죠. 근데 영적으로 뭐요? 거두는 것도 적, 적는, 적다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일에 관해서 즐겨내는 자, 헌금은 씨 뿌리는 원리가 같습니다. 우리가 씨를 뿌리면 우리가 삼십 배, 기적이 일어나면 그죠? 그의 해가 좋고 비가 적당히 내리면 예, 육십 배를 거둡니다. 근데 거기다가 정말로 대박이 난다 이러면 백 배를 거둔다 그러거든요. 그래서 팔레스타인의 농부들은 이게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백 배까지 거두면요, 이거는 진짜 하나님의 놀라운 초기적입니다. 근데 오늘 이 원리가 뭐냐면 많이 심는 자는 많이 거둔답니다. 그래서 풍성하게 하나님께 베풀고 구제사역과 하나님의 나라의 일을 위하여 드리고 헌신하면 풍성한 결과를 얻도록 하나님이 해주신다는 것이죠. 풍작을 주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우리가 드리는 이 헌금의 원리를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되는데, 말라기 삼 장 십 절 말씀에 보면 너희의 온전한 십일조를 창고에 드려, 하나님의 그 성전의 창고겠죠. 나의 집에 양식이 있게 하고 그것으로 나를 시험하여 내가 하늘 문을 열고, 모든 복이 담겨있는 하늘 문이죠. 하늘 곳간, 그 창고, 보화가 든 창고 문을 열고 너희에게 복을 사할 것이 없도록 붓지 아니하나. 보라, 테스트해보라 라는 것이죠. 그래서 십일 절 말씀에 보면 내가 너희를 위하여 메뚜기를 금하여 너희 토지 소산을 먹어 없애지 못하도록 메뚜기 재앙 이런 것 없도록 해주겠다. 밭에 포도나무 열매가 기한전에 떨어지지 않도록, 병들지 않도록 지켜주겠다. 십이 절 너희 땅이 아름다워짐으로 모든 이방인들이 너희를 복되다 하리라. 그러므로 물질적 복을 받죠. 보화와 그리고 하나님의 공급하심을 다 받게 되죠. 하나님께서 다 지켜주셔서 벌레도 해충도 그 다음에 어떤 그 피해도 없도록 하나님이 농경의 최고의 복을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다고 말씀하시고, 그리고 주변 사람들이 야, 어떻게 복 받았냐? 하나님 때문입니다 해서 모든 사람이 하나님을 정말 만복의 근원임을 깨닫도록 그렇게 해서 온 세상이 하나님이 누구이신 줄 알 수 있도록 쏟아붓도록 백 배의 복을 하나님 주신다는 것이죠.
여러분, 소유에 대한 진정한 주인이 누구인 줄 안다면 우리가 하나님께 드림에 관해서 절대로 인색하지 않을 겁니다. 여러분, 내가 주신 것 하나님이 주셨다고 생각하면요, 드리는 것 주인 그분께 다시 드리는 것, 여러분 기꺼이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이 헌금의 삶은 그가 얼마나 하나님을 나의 주인으로 진짜 섬기고 있는가, 그걸 음, 척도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가 소유의 진정한 주인이 누구인지 환기시켜서 우리가 개인적 탐욕과 이 세상의 그 물질의 그 야망, 그것을 조절하는 힘을 우리가 이 헌금 정신을 통하여 우리가 배워야 할 겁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드릴 때는 고린도후서 구 장 칠 절 말씀에 네 가지가 있는데 헌금의 원리 네 가지입니다. 그 첫 번째가 마음에 정한 대로 하십시오. 두 번째, 인색함으로 하면 안 됩니다. 세 번째, 억지로 하면 안 돼요. 네 번째, 기쁘게 해야 됩니다. 오늘 이 말씀 보십시오. 이 말씀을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혹시 이런 것 없습니까? 하나님 앞에 우리가 결정하고 작정하고 어떻게 해요? 미루고 있는 것 없습니까? 우리가 결정하고 나서는 결단력 있게 어떻게 해야 돼요? 즐겨내어야 됩니다. 이게 복받는 영적 원리입니다. 왜냐하면 팔 절 말씀 보십시오. 하나님이 능히 모든 은혜를 너희에게 넘치도록 주신답니다. 우리에게 모든 것마다 넘치는 은혜를 주시는 분이 누구예요? 하나님이십니다. 모든 일에 항상 모든 것을 넉넉하게 채워주시고 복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친구에게 짜장면 한 그릇 사도 그 친구가 나에게 어떻게 해요? 그 감사하게 생각하고 다음날 점심은 그 친구가 짜장면을 또 다른 이게 점심을 대접하죠. 그래서 우리는 준 만큼 받게 되는, 이것이 세상의 원리일진데 하물며 여러분, 내가 하나님을 위하여 즐거이 자원하여 우리가 풍성히 기꺼이 정말로 그렇게 드리면 우리 하나님의 내일의 갚으심은 여러분 많도록 넘치도록 거두도록 하나님이 이렇게 해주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십팔 절 말씀 보면 여러분 단어가 있는데 모든 모든 일 항상 넉넉하다는 이 표현들을 보십시오. 우리가 더욱더 착한 일을 하도록 우리에게 넉넉하게 하나님 복을 주신답니다.
우리가 내가 주신 그 하나님의 복을 구제사역과 교회와 즉 뭐 교회 건축과 선교사역과 모든 일에 우리가 베풀면요, 하나님께서 그런 일들을 또 넉넉하게 더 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 복을 그렇게 주신다고 오늘 약속하는 이 말씀을 우리가 믿어야 됩니다. 근데 우리가 신앙생활 보면 이 헌금의 원리에 관해서는 굉장히 우리가 세상이 끄는 힘이 워낙 강하기 때문에 우리가 물질을 잘 놓지를 못해요. 자원한 것도 하나님께 드리기로 우리가 결정해놓고도 어떻게 해요? 아까워서 못 드리는 겁니다. 그러다가 어떻게 보면 하나님께서 어떤 데는 깨닫도록 하시기 위하여 어떻게 해요? 다른 문제 사건이 터져서 그 작정한 것이 서로시 다 그냥 다 사라지도록 때로는 만드시는 겁니다. 여러분 그런 경험 없으세요? 저는 참 많아요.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꼭 기억해야 될 것은 착한 일을 하도록 선한 청지기 그런 사람에게는 하나님이 또, 또 넘치도록 그렇게 넉넉한 은혜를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재물을 주신 것은 우리가 잘 먹고 잘 살고 우리가 더 떵떵거리 부자 되도록 하는 것이 아니라 선순환으로 나에게 넘치는 복을 주고 기적을 주고 사업이 대박이 나고 또한 하나하나 일들이 이렇게 이루어져 가게 하신 것은 하나님께서 더 선한 일들을 많이 하도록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 기회, 이 물질, 이 복, 이런 시간을, 건강을 우리에게 주신 겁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정말 안다면, 아, 내가 지금 이렇게 이런, 이런 복을 누리고 내가 건강하고 내가 이 물질이 남들보다 좀 이렇게 사업이 뭐 되는 것, 내가 남들보다 좀 지혜가 있다는 것, 이 모든 것 하나님의 이 은혜로 되었다는 것을 깨닫는다면 드림에 관해서는 여러분 정말로 기꺼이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를 모르면 여러분 절대로 이 헌금의 이 원리, 이 원리, 이 방법 정말 이렇게 쉽게 할 수 없는 것이죠. 그러므로 믿음이, 확고한 이 믿음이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칠 절, 팔 절 말씀을 동그라미 쳐놓으시고요. 십 절 말씀 보십시오. 심는 자에게 씨와 먹을 양식을 주시는 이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에게 먹을 양식, 씨와 먹을 양식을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고요. 그리고 너희 심을 것을 주사 풍성하게 하시고, 누가요? 심는다고 다 거둡니까? 올해도 보면 심었는데 탄저병이 와서 뭐 사과고 뭐고 올해는 다 썩어버렸어요. 오늘 뭐 올해는 장마도 뭐 폭풍도 뭐 굉장히 많았지 않습니까?
우리가 농부가 그렇게 수고해도 가을에 바람 불고 태풍 지나가니까 다 떨어져 버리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이 풍성하게 하시고 그걸 꼭 기억하십시오. 여러분, 우리가 세상 사람에게 우리가 이렇게 베풀어도 그 사람들에게 다시 우리가 그만큼 우리가 또 갚죠. 그죠? 우리가 결혼식 할 때 부조 내면 아까운 거 아닙니다. 그죠? 그 사람이 또 다시 나에게 부조 그만큼 하는 겁니다. 하물며 여러분, 하나님 뭐라 그럽니까? 오늘 약속에 하나님을 위해서 우리가 남을 위하여 우리가 진정으로 그렇게 구제하고 선한 일, 주님의 나라 교회를 위해서 그렇게 헌신하고 드리면 하나님이 풍성하게 의의 열매를 더해 주신다는 것 기억하십시오. 그러므로 오늘 이 많은 부분을 다룰 수 있는데요. 꼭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께서는 드리는 자를 보호해 주시고 하나님의 이 헌금을 통하여서 성도들의 부족한, 우리 주변의 성도들의 부족한 것을 채워주시고 또 하나님에 대해서 많은 그런 감사가 넘치도록 이 하나님은 이 헌금을 통하여 그렇게 이 사역의 결과를 만들어 가심을 보게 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 신앙생활에서 이 헌금의 원리를 우리가 잘 하기를 원합니다. 처음부터 신앙의 이 기초 정말 잘 다지시기 바라고요. 정말 여러분, 이 코로나 시대에 어렵고 힘들지만 이 영적 원리로 우리가 살아야 돼요. 대한민국의 사람은 대한민국의 이 법을 따라 살아야 우리가 평온하더라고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이제 하나님 자녀는 하나님 나라의 법 따라 살면 여러분 다 복입니다. 영적 원리입니다. 이제 하나님 법 따라 사십시오. 세상의 법을 거슬러 이기고 정말 탐심과 세상에 끄는 물질과 이, 이, 이런 것에 여러분 매여 살지 마시고 하나님의 원리대로 드리고 베풀고 정말 이렇게 우리가 나름의 삶을 살 때 하나님 우리를 풍성케 하신다는 것 꼭 기억하시고 풍족한 은혜의 삶을 여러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의 인생 마지막 추수 때에 정말 그 하나님 앞에서 잘했다 칭찬받으며 이 땅과 내세에 하나님의 큰 복을 마음껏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 승리하십시오.